네, 지금부터 2014학년도 대전동신과학고등학교 입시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대전동신과학고등학교 입시설명회에 참석해주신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대전동신과학고등학교 입학 담당관으로 있는 이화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동신고등학교 교장선생님 오세구 선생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저희 학교 내년도 이름은 지금 현재 이제 가칭이라고 하는데요. 조만간 규명 변경위원회 그 심의를 거쳐가지고 이 학교 이름이 바뀌기 위해서는 그 대전시 의회 조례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조만간 그냥 그 가칭을 빼게 될 건데 아마 이름은 대전동신과학고등학교 2011년 9월 1일자로 제가 자율형 공립고등학교는 교장을 복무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복무교장으로 와가지고 지금 현재 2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원 내 학급당 18명씩 5학급을 선발합니다. 그동안에도 90명을 지난 과학고등학교에서 90명을 선발을 했었는데요. 사회통합 대상자가 18명, 특례입학 대상자와 교육지원 대상자는 정원 외입니다. 정원 외이면서 3명 이내로 선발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좀 달라진 점은 이 사회통합 대상자라고 하는 게 좀 새롭게 만들어진 건데요. 올해 이 명칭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작년까지 있었던 사회적 배려 대상자가 사회통합 대상자라는 말로 이름이 명칭이 됐어요. 그리고 사회적 배려 대상자 안에 있는 경제적 배려 대상자가 기회균등 대상자로 이름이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비경제적 배려 대상자가 사회 다양성 대상자로 또 변경이 됐습니다. 이렇게 명칭이 좀 변경이 됐어요. 이 명칭이 좀 변경이 된 이유는 지금 한참 얘기가 나오고 있는 영훈중학교, 국제중학교의 문제 때문에, 그때 그 삼성의 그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좀 이 정책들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나중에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조금 복잡해졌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차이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사회통합 대상자가 18명을 선발하도록 되어져 있는데요. 그 18명 가운데 기회균등 대상자로 우선 선발을 합니다. 10명을. 그게 좀 가장 큰 차이죠. 그러니까 18명, 아까 말씀드린 일반과 사회통합 대상자는 뭐 일반이 미달이 됐다라고 해서 사회통합 대상자에서 추가로 모집하지는 않습니다. 전혀 다르게 따로따로 이렇게 그 평가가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중에서 사회통합자 대상 18명 가운데서 10명을 기회균등 대상자로 선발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 기회균등 대상자에 떨어진 학생하고 그리고 사회적 다양성 대상자하고 합쳐서 이제 또 선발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올해부터는 달라진 점이 이 소득 8분의 2 이하의 가정의 자녀 중에서 이 대상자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득이 너무 많으면 이 대상자 전형에 아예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소득 8분의 2에 대한 내용들은 나중에 다시 뒤에 가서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어쨌든 소득 8분의 2 이하의 가정의 자녀로만 지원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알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지원 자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공통자격, 그리고 사회통합 대상자, 특례입학 대상자, 교육지원 대상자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통자격입니다. 수과학 분야의 높은 열정과 성장 가능성, 잠재력을 가진 학생으로 소속 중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자로서 첫 번째, 대전 관내 중학교 및 과학고가 없는 광역시도 자치시의 2014년 2월 졸업 예정자면 됩니다. 관내 중학교 2월 14년 2월 졸업자인데요. 여기 과학고가 없는 광역시도 자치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협약에 의해서 과학고등학교가 없는 광역시가 있습니다. 다음은 사회통합 대상자입니다. 사회통합 대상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회균등 대상자와 사회적 다양성, 사회 다양성 대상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먼저 기회균등이라는 말은 작년까지 사용했던 경제적 배려 대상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법정으로 어떤 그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초생활수급자의 자녀라든지 아니면 차상위 계층의 증명서를 제출할 수 있는 자녀, 여러 가지 증명서가 이제 나중에 뒤에 제출 서류에 나오는데요. 그런 제출 서류를 낼 수 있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요 다번 항이 새롭게 이번에 들어온 항입니다. 한부모 가족 지원법 제5조에 따른 건데요. 한부모 가족은 작년까지만 해도 그 비경제적 배려 대상자에 있었잖아요. 근데 올해도 있습니다. 올해도 사회 다양성에 한부모 가족은 다 됩니다. 근데 한부모 가족 중에 한부모 가족 보호 대상자라고 하는 증명서가 있어요. 다음은 비법정입니다. 이제 법정으로 어떤 증명서를 뗄 수는 없지만 우리가 그걸 가지고 확인해 줄 수 있는 것들인데요. 먼저 차차 상위 계층으로 교육감이 정하는 사람 또는 그 자녀인데, 저희가 제출 서류에 보면 이 차차 상위 계층 같은 경우에는 소득의 그 분위로 나눈 그 표하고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뭘 걷냐면 건강보험료 납입증명서를 받습니다. 나중에 제출 서류에 있는데 그 납입증명서를 보면 요 차차 상위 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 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 중에서 이게 뭐 차상위 계층도 아니고 차차상위 계층도 아니고 증명서도 떼올 수 없어요. 근데 아버님이 굉장히 오랫동안 병원에 계셔서 집안이 굉장히 좀 어려워졌다든지 갑작스럽게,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그 집안 형편에 의해서 학생의 가정 형편이 매우 어려워졌을 때 중학교 교장 선생님께서는 학교장 추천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을 해서 심의를 한 후에 그렇게 추천한 학생들도 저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사회 다양성 대상자입니다. 아까 그 소득 8분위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예, 소득 8분위 이하의 가정의 자녀로 지원이 제한이 된다라는 점인데, 이 8분위의 금액이 얼마냐면 월소득 환산액이 558만 5,833원 이하인 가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건강보험료 납입금은 직장 같은 경우에 16만 5,233원. 저는 아직 여기까지는 안 돼 있는데 <laughs> 어쨌든 요 금액이고요. 그리고 지역으로는 이렇게 돼 있고 혼합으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금액보다 건강보험료가 적게 내는 사람에 대해서만 되는 거예요. 요거보다 적게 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건강보험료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저희가 재산세 납입 기준이 추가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재산세 납입 증명서도 받아야 돼요. 그래서 건강보험료가 이 정도 이하이고 재산세 납입도 이 기준이 있거든요. 그건 저희 홈페이지에 올려놨습니다. 홈페이지에 올려놨는데 재산세 납입 기준도 그 이하의 두 가지 경우가 모두 만족할 때 요 8분 이하의 가정의 자녀로 라고 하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 건강보험료와 재산세 납입 기준을 모두 그 이하로 될 때를 얘기하는데요. 교육청에서 발급한 사회통합 대상자에 대한 개선 방안이라고 하는 거를 저희가 탑재해 놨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걸 꼭 출력을 하셔가지고 내용을 좀 검토하신 다음에 요거에 맞춰서 지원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원 자격을 볼 때 괜히 이렇게 원서는 가지고 왔는데 해당이 안 됩니다. 이렇게 되어버리면 곤란하니까요. 꼭 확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회 다양성 대상자로는 작년에 국가보훈기본법의 이 국가보훈 대상자가 기회균등 그 법정 대상자로 있었는데 그게 좀 사회 다양성으로 왔고요. 그 다음에 다문화 가정의 그 자녀, 그리고 아까 한부모 가족 지원법에 아까는 5조였어요. 근데 얘는 제4조예요. 그러니까 기회균등 대상자는 5조에 있는 한부모 가족 그 증명서를 제출할 수 있는 그런 학생이고, 여기 있는 경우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편부가정, 편모가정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특수교육 대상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학교에서 이제 여러 가지 실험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데요. 이 교육과정 이수 가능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학생이 여기에 와서 활동을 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는다고 판단이 되면 저희가 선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선발 과정은 입학전형위원회에서 결정을 해서 이제 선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동복지시설에 보호받는 아동, 그리고 소년, 소녀 가장, 그 다음에 조손 가족의 자녀, 순직, 군경, 소방관, 교직원의 자녀도 되고요. 다자녀 가정의 자녀 중 한 명입니다. 요 다자녀 가정이 세자녀 가정 이상을 얘기하는데 자녀 중 한 명이에요. 이게 또 작년하고 좀 달라진 점입니다. 어떻게 달라졌냐면요. 작년까지만 해도 셋째부터 적용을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올해는 어떻게 달라졌냐면 첫째, 둘째, 셋째는 구분이 없습니다. 넷째 뭐 마찬가지예요. 순서의 구분은 없어요. 순서의 구분은 없는데 다만 형제 자매 중에서 다자녀 가정 혜택을 받아가지고 지금 현재 혜택을 받아서 특목고나 자사고 등에 입학한 경우, 제 지금 지원하는 아이의 형이 있는데 그 형이 작년에 과학고에 혹은 뭐 외고나 아니면 특목고나 자사고나 이런 데 지원을 하면서 요거를 받고 갔어요. 그러면 그 학생은 안 된다는 거죠. 입학 대상자는 제82조 3항 제2에서 3호에 해당하는 자인데요. 우리 선생님들한테 나눠준 모집요강 맨 뒤에 보면 그 Q&A가 있거든요. 그중에 특례 입학 대상자의 자격에 대해서 저희가 좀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살펴보셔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교육지원 대상자입니다. 교육지원 대상자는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이런 거예요. 국가보훈처장이 교육지원 대상자로 인정을 해서 교육지원 대상자라고 하는 증명서가 있습니다. 교육지원 대상자 증명서를 제출할 수 있으면 돼요. 굉장히 많은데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뒤에 Q&A에 전형 요소입니다. 전형 요소는 크게 서류평가와 면접평가로 이루어지는데요. 그 중에 이제 서류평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류평가는 저희가 걷는 서류는 4개의 서류가 이제 되는데요. 자기개발 계획서, 학생이 스스로 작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학교생활 기록부 2, 선생님들이 뽑아주실 때 이 2를 좀 뽑아주세요. 근데 이 2 뽑아주실 때 작년 같으면 고입용으로 해서 뽑아달라고 했었을 거예요. 고입용. 근데 올해는 아닙니다. 고입용으로 하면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수상 경력이 다 빠져요.
그 교내 수상 경력까지 모두 다 빠져버립니다. 근데 저희가 판단할 땐 교내에서 과학, 수학, 과학 활동을 열심히 한 학생이 선발되는 건 맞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수상 경력은 어차피 지금 3학년 같은 경우에는 아마 교외상은 입력을 못하도록 되어져서 아마 들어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생활기록부 2로 뽑아주세요. 2로 그냥 뽑아주세요. 고입력으로 뽑으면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수상 경력이 많이 있는 학생들, 학교 내에서 여러 가지 수학과학 활동을 열심히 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학생들도 될 수 있도록 고입력이 아니라는 점, 그냥 일반적인 생활기록부 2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단면으로 출력을 좀 해주세요. 단면으로. 나중에 다시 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담임교사 추천서, 그리고 수학과학 또는 교사 추천서인데요. 성적과 발전 추이. 그러니까 저희가 1학년 때보다는 2학년 때 성적이 올라온 학생, 그리고 2학년 때보다는 3학년 때 성적이 좀 높아지는 학생, 그런 학생들의 가산점이 좀 붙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활동의 노력에 의해서 되고 있으니까. 그리고 수학과학 잠재력 및 학업 적성, 그리고 학생부의 전체 영역에 대해서 종합평가합니다. 과학고이기 때문에 저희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전형을 할 때 수학과학을 주로 봐요. 내신은 내용이 수학과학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개인 면접을 하거나 집단 면접을 하거나 두 가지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요. 미래 과학자로서의 기본 소양이나 자질을 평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성 부분에서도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집단에 모아놓고 면접을 할 수도 있고요. 또 개인적으로 하나하나씩 데리고 면접을 할 수 있습니다. 면접이나 이런 방법은 알려드릴 수는 <laughs> 없어요. 알려드릴 수는 없고 이런 면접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참고로 자기주도 학습 전형은 지필고사를 보도록 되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영재학교는 지필고사를 보잖아요. 근데 영재학교는 그렇게 되어져 있는 거고 과학고등학교는 지필을 절대로 보면 안 돼요. 8월 23일에서 26일에 걸쳐서 원서 접수를 합니다. 이건 인터넷으로 할 거예요. 인터넷 원서 접수를 하는데 사이트를 저희가 7월 말쯤에 열어놓을 겁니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원서 접수를 하는데 저희가 지금 진학사하고 연결을 좀 진학사 어플라이, 진학 어플라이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연결이 될 것 같고요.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홈페이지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신 성적 서류를 검토를 합니다. 검토를 해서 입학전형위원회에서 하는데 학기별 수학과학 환산점수 총점이 높은 순으로 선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적용하는 학기가 새 학기입니다.
1학년 성적은 안 들어갑니다. 1학년 성적은 아무래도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올라오다 보면 학생들이 좀 공부하는 어떤 자신의 틀이 만들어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1학년 성적은 없고요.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에 관련된 겁니다. 이따 반영 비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래서 2학년 1학기, 2학기, 3학년 1학기의 성적을 가지고 환산 점수를 낼 겁니다. 그래서 그 환산 점수의 총점이 높은 순으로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선발되는 입학전형위원회에서 대상자를 선발하는데요. 일반을 180명 내외, 그리고 사회통합 대상자는 45명 내외로, 물론 이때 그 정원의 성과들도 각각 다 발표를 합니다. 그럼 왜 이거밖에 안 하느냐? 전부 다 서류평가를 하지. 해봤더니요, 선생님들도 힘들고 저희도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학생들의 서류를 다 걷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성적이 매우 낮은데, 다음은 면접평가 대상자입니다. 그러니까 서류평가 대상자를 발표를 하면 서류평가 대상자들은 이제 서류들을 입력을 하는 거예요. 어떤 서류를 입력을 하냐? 자기개발계획서, 추천서들을 입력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입력하게 되면 9월 한 달에 걸쳐서 서류평가를 저희가 진행을 할 겁니다. 서류평가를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그 서류평가를 입학전형위원회에서 확인을 하는데 내신 환산 성적이 60%입니다. 그리고 서류평가 결과 40%를 합해서 입학전형위원회에서 심의 의결해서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0월 8일 4시에 면접평가 대상자 일반 108명입니다. 내외가 아닙니다. 이때는 동점자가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사회통합 대상자가 27명입니다. 이게 저희가 이 서류평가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동점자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108명과 27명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이 108명과 27명에 대해서는 다시 또 이제 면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면접일은 한 달에 걸쳐서 하는데요. 이 면접일은 저희 입학 담당관들이 아시다시피 중학교에 방문을 합니다. 작년에는 과학고로 불렀어요. 과학고로 불렀는데 올해는 저희가 중학교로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방문을 해서 그 학생을 직접 만나보고요. 그리고 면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우선 여기 부장님하고 선생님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일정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일정은 면접 대상자 발표가 이루어지면 저희가 소집을 한번 할 거예요. 소집을 해서 각 지역별로 좀 묻고요. 그 지역별에서 순서를 정할 겁니다. 추첨에 의해서. 학생의 추첨에 의해서 면접 순서를 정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맨 처음 면접을 받는 경우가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운명으로 그냥 네, 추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학생이 이제 면접을 하는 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때는 소집 면접입니다. 11월 26일하고 27일 2일간에 걸쳐서 저희가 이쪽 동신고로 학생들을 불러가지고 여기서 면접을 볼 거예요. 그래서 이틀 동안 하는데 재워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와서 면접을 보고 오후에 가는 걸로 이런 형태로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면접이 끝나면 내신 환산 성적이 40% 그대로 들어가는데요. 그리고 면접 평가 결과가 60%가 됩니다. 그런데 요때 11월 26일 올 때는 한 가지 더 가지고 와야 돼요. 뭘 가지고 오냐면 3학년 2학기 성적, 3학년 2학기 수학과학 성적을 다시 또 받을 거예요. 그래서 3학년 2학기 성적을 안 받았더니 애들이 놀아요. 네, 그래서 3학년 2학기 성적을 받아서 그것도 반영을 합니다. 높은 비율로 반영합니다. 3학년 2학기도. 그래서 그것까지 받아서 면접 점수하고 합해서 입학전형위원회에서 결정을 해서 최종 합격자를 12월 3일 일반 72명, 사회통합 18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물론 특례 입학이나 그리고 교육지원 대상자 같은 경우도 역시 발표를 같이 할 예정입니다. 자, 내신 성적 반영 과목 및 학기별 반영 비율입니다. 아까 그 서류평가 대상자를 선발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면접 대상자를 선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1학기 말이 10%, 10%, 15, 25. 여기 3학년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요걸로 이렇게 하고요. 최종 합격자 선발을 할 때는 면접 대상자들이 면접 받으러 우리 학교에 올 때, 11월 26일 날 올 때 3학년 2학기 성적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안 가지고 오면 여기가 그냥 빵점 처리됩니다. 그래서 성적이 빵점 처리되니까 꼭 가져올 수 있도록 저희가 뭐 지도를 하겠지만, 알리도록 하겠지만, 선생님들께서도 꼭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반영 비율이 이렇게 되고요. 혹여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과학 과목 같은 경우에는 집중이수제 때문에 한 학기가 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죠? 한 학기가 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물론 그런 학교가 있는지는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이 안 되는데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첫 번째는 같은 학년에 다른 학기의 성적을 합니다. 자, 같은 학년에 다른 학기 성적이라고 하는 것은 2학년 1학기 때 과학이 집중이수 돼 있고 2학년 2학기 때 안 배우도록 되어져 있으면 2학년 1학기 성적을 그대로 2학기에도 갖다 쓴다는 거죠.
그죠? 예, 그 얘기가 되겠고요. 1순위는 같은 학년의 다른 학기 성적이라고 하는 거는 2학년 1학기 때 집중이수가 되어져 있으면 2학기 때도 같이 갖다 쓴다. 근데 이제 3학년이 과학을 3학년 1학기 때 안 배우고 3학년 2학기 때 배웠다. 배우기로 되어져 있다. 그러면 지금 요걸 낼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요걸 갖다 쓴다. 다른 학년의 같은 학기 성적. 그러니까 2학년의 1학기 말 성적을 갖다 쓴다라는 겁니다. 3학년 2학기에 집중이수가 되도록 되어 있다면, 근데 그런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3학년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어쨌든 집중이수가 되어져 있는 과목인 경우에는 이 순서에 따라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안내 드렸습니다. 다음은 제출서류 및 전형료입니다. 지원자의 공통서류하고요. 추가 제출서류 전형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기주도 학습전형에서 사용되는 그 서류는 입학 원서, 생활기록부, 생활기록부 2, 개인정보 제공 및 이용동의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자기개발계획서, 담임추천서, 수학과학 교사 추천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다른 점이 녹색으로 되어져, 이 연두색으로 되어져 있는 건 지원자 모두에게 지원할 때 모두 다 내는 겁니다. 근데 요 밑에 있는 거는 서류 평가 대상자로 합격한 학생들만 하는 거예요.